박명환 야구TV.
구독, 좋아요, 예. 알람 설정까지.
아,
아, 좋다, 좋아.
올해는 몸값 100억 원을 넘길 대형 FA 선수가 없는 가운데 팀 전력에 도움이 될 이른바 준척급 선수들의 인기가 높아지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얼마 정도 들고 왔어요?
일단 저희는 내부적으로 FA 3, 4명은 잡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100억을 들고 왔습니다.
네. 100억으로 세네 명 어떻게 잡아요? 한, 아, 그래요?
제가 잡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국가대표 단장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두산 단장인데 옷이 왜 저래?
롯데자이언츠예요? 한화이글스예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제가 옷은 이런데 롯데 단장입니다.
예.
단장들이 자세가 안 돼 있어요.
구려.
나만 유니폼을 제대로 입었잖아요.
구려 구려. 네, 단-
조커님 어제 롯데 팬이라더니만 한화 유니폼.
아, 예, 저 롯데 팬 맞습니다.
네.
어, 골수 롯데고요. 오늘 제가 굳이 이거 한화이글스 유니폼을 고집한 건 제가 한화이글스에서 한 명 또 땡겨와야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 그 친구한테 어필 좀 하려고 그냥 입고 왔습니다.
어, 얼마 정도 들고 오셨어요?
사실 뭐 들고 온 돈이라기보다는 일단 좀 팔아서 먼저 팔고 그걸로 이제 좀 영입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예. 네. 아, 선수를 먼저 팔고요.
예, 일단 일단 좀 팔아보려고요.
있는, 있는 선수. 두산 베어스는,
저는 오늘 솔직히 좀 편하게 왔어요. 우승팀이고 하니까 좀 여유롭게 좀 관전하려고 합니다.
음, 금액은 뭐 어느 정도?
90억 정도는 가져왔어요.
아, 90억 정도.
네.
아, LG가 돈이 제일 많네요.
저는 100억 들고 왔거든요, 오늘.
예.
예.
두 자리 숫자. 여기는 어, 100억. 여기는 선수를 팔러 왔다고요?
일단 팔고 예. 아 박명환 선수 한화 불파엔에 와주세요.
네.
어, 저 근데 오늘 롯데 대표로 와가지고 혹시 박명환 사실
네. 네.
저는 생각 없습니다.
거예요?
저희는 한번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안 쓰셔요? 예. 아예 아, 박명환 안 쓰시고
예. 저희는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일단 오지환하고는 제가 얘기가 어느 정도 돼 있고, 일단 계약은 이제 거의 사인 직전까지 가 있는 상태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
벌써 할 거 다 했네?
네, 뭐 작업 다 하고 온 거예요.
어.
뭐 안지만 영입 제가 제일 유리합니다. 전 지금 전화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와.
오.
야.
음.
그렇게 따지면은 요즘 최근 보니까 그지만 말고 최지만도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 <laughs>
아,
롯데에게 필요한 거 우리 정우람 선수입니다. 일단은 데리고 와보려고요.
연봉이 만만치 않아요.
현재 지금 7억 5천 받고 계세요.
예.
좋은 선수이고 올해 방어율도 1점대로 굉장히 성적이 좋거든요. 근데 저희 쪽에 비슷한 금액대에 마무리 투수 손승락 선수도 있고 그리고 5억 받고 있는 뭐 전준우 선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이 양쪽 팀에 제가 양도를 하고 어, 거기서 나온 돈으로 제가 이제 정우람 선수 딱 가져오면 그 그림이 좋지 않나.
아, 음.
디어존님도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롯데는 포수부터인데 죄송한데 그 이제 없어요.
아,
없어서
네.
아니요, 용병 포수를 쓴다며요.
로사리오 포수로 사용 어떤가요? 아니요, 아니,
아,
로사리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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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저 이종욱은 NC 코치 이종욱인 것 같아요. 네.
저기 두산 단장 저기 내가 질문 하나 던질게 좀.
네.
오재원 선수는 어떻게 되는?
요번 시즌 참 많이 힘들었는데 고민이에요. 양날의 검이에요. 가급적이면은 끌고 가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 언제부터 두산 단장이 팬들 말을 들었다고 엄프를 했겠지.
아, 그래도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니까.
어? 음.
저는 오늘 안치홍 선수 아니면 정우람 선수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잡아야 돼서 거기에 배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오지환 선수는
오재환 선수는 이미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느 정도 사전에 얘기를 하고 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자신을 하고 있고
음.
아, 그러면 오지환 선수 저기 어디에서 밥 먹고 했어요? 원래 FA 선수들은 좀 고급스러운 데서 이제 밥 먹고 했는데 별소리 <laughs> 줄이세요.
아, 죄송해요.
예.
아이고, 제 건줄 몰랐네요.
오재환 선수랑 배추로드 김밥 천국에서 밥 먹는 거 그저께 봤습니다.
FA 선수를 김밥천국에서 먹였어요?
뭐 90억 들고 왔다며.
그러니까 뭐 90억, 100억 들고 와서
아니 9,000원짜리 밥 먹여?
네. 점을 좀 봤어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이나요 혹시? 롯데 정우람 87% 정도의 싱크로를 보이고요. LG 정우람 61%예요. 정우람은 LG 못 가요.
정우람 선수한테 뭐 어느 정도까지 배팅하시려고 생각하고 계세요?
전준우 선수, 손승락 선수 그리고 뭐 고효준 선수 포함해서 팔리는 걸 봐서
아, 그러면 고효준 선수, 손승락 선수, 전준우 선수. 롯데 그래도 핵심 선수인데 지금 롯데 선수가 없잖아요.
네네 네. 네 없습니다.
아, 근데 이 선수 다 팔아요? 아니, 포수도 없고, 어?
네 그리고 있는 게 네. 네.
FA 나온 선수 다 팔고, 그럼 뭐 내년 시즌 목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9위요. 한 3년간 9위를 하고 팜 시스템이라고 육성을 이렇게 할 필요가 있는데 어설프게 돈 써버리고 선수 사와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예상하는 금액이 얼마예요?
정우람 선수요?
예, 예.
적어도 연봉이 10억에서 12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
아,
40억에서 50억 정도는 배팅이 들어가서 80억 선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거든요.
15억이.
근데
내년에 우리나라 나이로 36살인데 롯데가 돈을 쓰겠냐라고 하는데
돈을 많이 받고 있는 선수들을 한번 둘러보신다면 네. 나이에 대한 얘기는 네.
근데 LG 트윈스는 뭐 4번 타자 필요 없나요?
일단은 그래서 박석민 선수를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타자가 부족했고 나이가 있기 때문에 2년에 10억 정도면은 예, 2년 계약 제시하는 거죠, 쿨하게.
아, 아, 이전에 10억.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김민성 선수랑 또 겹치지 않나요? 박석민 선수랑?
그래서 지명타자로 둘러갑니다.
아, 지명타자.
예.
어, 논리적이네. 그러면 하나의 김태균 선수는 좀 어떻게 생각해요?
장타력이 좀
감사드립니다.
세, 세일러문 저분 저기 조용훈 TV의 팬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갈아타세요.
예.
일로.
예.
제가 더 잘생겼잖아요.
예.
아유, 진짜, 아유.
그죠? 롯데는 짠돌이 구단이고 의외인 곳에 돈을 써요.
원투펀치죠.
그렇죠.
네.
예, 원투펀치.
네.
아, 그래도 저희는 성적을 내니까.
예, 그렇죠.
두산은 성적을 내는데.
원투펀치인데 육성이 안 되고 여기는 육성이 되고.
네. 네.
갈아탔어요. 소문이 안 갔나요? 조용훈 팬 아닙니다. 그럼 내 팬이네.
아, 진짜.
요즘에 핫한 예, 롯데 전준우 선수.
네. 롯데에서 외야수로서도 그리고 중심 타자로서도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연봉이 5억입니다. 연봉 면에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외야 자원이 LG는 좀 필요가 없으시죠.
아니요, 필요 없어요, 저희. 네, 네. 미안한 얘기지만 좋은 선수예요.
네.
우리는 외야전 넘쳐요. 김현수, 이천웅, 이영종, 채은성. 자, 포화 상태예요. 우리가 필요한 거는 차라리 일루에 용병 데려오고 내가 오늘 가지고 온 100억으로 지금 여기 나온 FA 시장에서 3명 잡는 거예요.
아.
재여바 저기 페게로는 재계약을 안 하기로 했다. <laughs> 우리는 더 강력한 수비를 갖고 강력한 장타를 가진 외국인 타자가 필요하다.
두산도 LG도 마무리 투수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그렇죠.
예,
거죠.
예.
생각하고 있는데 손승락 선수라고
자물쇠가 또.
예.
자물쇠.
있는데 이름부터 락이에요.
손승락 선수 지금 연봉이 어떻게 되죠?
7억이네요.
7억, 예, 7억.
손승락 7억인데요. LG 쪽에서 손승락 선수 네.
아니, 아니, 생각 없습니다. 저희 정우람, 올인.
롯데는 내야수가 사실 급함. 다 급해요. 손승락 대 오승환이라고요? 오, 오승환이요, 그럼. <laughs> 손승락 대 오승환, 오승환이죠. 예.
그러면 LG 트윈스는 지금 나와 있는 선수가 FA에서 진해수 선수, 송은범 선수, 오지환 선수.
일단 잡는다는 방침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음.
선수들은 뭐 유출을 안 하겠다는 거죠.
절대 안 되죠. 일단 우승권 전력을 만들기 위해선
아,
음.
내부 FA는 잡고 나서 정우람 올인, 오재현 놔주면 데려오고 박석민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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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은범을 잡는다고요? 예.
전 잡고 싶어서.
LG 단장님은 아,
아, LG 사장님 눈을 뜬 건가요? 아, 아, SK 김강민 선수를 얘기해 주셨어요.
예. 개인적으로 김강민 선수는 SK에 남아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뭐 SK 프랜차이즈 스타고
왜냐면은, 예. 프랜차이즈 스타기도 하고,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타 팀에서 적극적으로 하진 않을 것 같아요.
팬들이 금액을 더 잘 보네요.
네, 팬들이.
예, 유한준 2년에 10억. 준척 FA급의 가장 제가 생각할 때 귀하다는 포수 김태군 선수.
네.
과연 NC에 남을 건지 아니면 진짜 뭐 롯데에서 영입을 할 건지.
롯데에서 제일 필요하다고 봤어요, 저는.
네네.
네, 그렇죠.
예.
예, 팬들도 그렇고.
예, 팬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어.
무조건 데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철수 뉴스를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2차 드래프트에서 포수를 데려온다?
네, 맞아요.
근데 지금 포수가 없는 게 아니라니까요?
네.
경험이 없는 거라니까요? 저는 김태군 선수가 만약에 지금 롯데에서 그런 기사만 안 났으면은요, 지금 정우람 선수가 아니라 김태군 선수의 큰 배팅을 했을 것 같아요.
기아로 넘어가 볼게요. 아, 기아는 센터 라인에 김선빈 선수랑 안치홍 선수가 이제 나와 있는데, 기아도 이 두 선수를 잡지 못하면 내년 5강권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김선빈.
기아도 예, 키스톤 콤비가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잡아야 돼요, 사실은.
음, 음, 둘 다 잡아야죠.
예.
<laughs> 키스톤 콤비인데.
예, 아니 못해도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잡아야 돼요.
예.
안치홍 선수, 김선빈 선수 얘기를 하자면은 둘 중에 한 명이 금액적인 부분에서만 맞다면 꼭 한 분은 모시고 와서 어느 누구를 가리고 싶진 않아요.
음.
안지만 선수가 아프리카에 들어오셨습니다. 지만이 형님, 오늘은 제가 LG 단장이거든요. 1년에 2억 오시겠습니까? LG로.
2원이요?
2원인데요?
아, 2원 콜.
2억이 아니고 2원인데요.
야, 2원.
1년.
폴이라고.
아,
유니폼만 주십시오. 예.
네.
진짜 직전감으로 쓰려면 안지만 선수가 가장 현실성 있는 카드라고 봄. 그쵸?
아, 뭐,
맞습니다.
아, 예.
예. 여기까지 좀 FA 시장을 좀 정리를 하고요.
네.
용병을 또 이제 스카우트 해야 되잖아요.
레일, 레일리를 버리고.
레일리를 버려요. 아, 아니에요. 아니, 저는 아니라고 봐요.
레일리를
버릴 수 없어요.
맞아.
시작할 때 이름 딱 두 개 써놨어요. 레일리 김원중 써놨어요.
야.
린드블럼이 제가 볼 때는 일본으로 시장, 뭐 메이저리그나 옮기지 않을까, 뭐 어떻게 예상을 하시는지.
KBO에서 너무 좋은 활약을 보여준 린드블럼인데 저는 일본 쪽을 좀 이제 갈 것 같은 좀 예상을 하고 있고 만약에 린드블럼이 간다면은 저는 레일리를 영입할 생각이 있습니다.
음. 음. 예전에 그 롯데에서 린드블럼이 있었던
그렇죠. 그렇죠.
아,
것처럼,
예, 저희 입장에서는 롯데 선수들이 꽤 괜찮아요.
아,
예,
네.
아,
구미가 좀 당깁니다. 저희는.
전블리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지만님은 섭외해주세요.
예, 어디로?
노력, 노력할게요.
예, 예.
노력할게요. 아직 1월 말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때 출국한다 그래서.
린드블럼은 100% 옮긴다고 본다고. 아, 그러면 동동주님이 얘기를 잘한 게 두산과 키움은 외국인 선수 재활용하는 듯.
그쵸? 저분 두산 팬이에요.
<laughs> 정말 예, 잘 데려다 이제 쓰는 경우인데 지금 LG 트윈스도 뭐 1루수에 지금 페게로 선수인가요?
음,
일단 재계약 생각은 없고요. 윌슨하고 켈리 선수를 재계약을 하면서 1루는 무조건 외국인 선수로 채울 생각입니다.
예.
김현수 선수를 다시 쓸 수는 없습니다, 지금.
LG 트윈스도 보면은 지금 윌슨이나 켈리를 뺏길 수도 있어요. 워낙에 좋은 투수기 때문에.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니 뭐 메이저리그에서 노리면 데리고 갈 거 아니에요. 뭐 지금
1년 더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1년 더.
소사는 지금 계속 팀을 옮기고 있어요. 용병의 기준이 뭐냐면 10승 가지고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기본 10억 이상을 배팅을 하기 때문에 뭐 15승 정도는 해줘야지 팀의 에이스 정도.
네.
15승 그렇죠.
네.
못해도 10승 초반, 12, 13승 정도까지는 해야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소사는 항상 아쉬움이 남는 투수인 거예요.
승수로 얘기를 하자면, 과연 레일리 선수가 못해서 10승 못했습니까?
예. 아니죠. 팀
아닐 것 같은데?
레일리 선수가 못해서 10승 못한 게 아니에요.
예,
예, 일단 레일리 선수 같은 경우에 마 진짜 막말이 될 수 있는데 두산에 있었어 봐요, 이 선수가.
확실히, 예.
그냥 15승 하죠. 예.
그럼요.
롯데는 딕슨 마차도 올 수도 있다는 썰이 있는데 수비형 용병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 마차도라 그래서 잠깐 흥분할 뻔했거든요.
아,
그
아, 그,
맞아.
마차도 아니죠?
예.
예,
아니고, 아니고, 뭐.
저도 그 맞춰던 줄 알고.
아, 그 마차도 아니죠? 어, 삼루랑 숏에서 그 친구가 오면 되게 좋겠는데 그 친구가 아니라 그러니까 조금 아쉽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제가 어, 딕슨 마차도 선수에 대한 정보가 조금 모자라가지고 잠깐 정보 확인해가지고 답변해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마차도.
딕슨 마차도는 SNS에, SNS, 롯데 팔로우에서.
네, 네.
아, 팔로우를 했었다가
음, 음.
네.
취소했나봐요. 약간 해프닝이 좀 있었나 보네.
아, 지바로 했다가 잘못 누른 거 아닌가?
뭐, 잘못 누른 걸 수도 있지. 이 로, 이 롯데인가 싶으니까.
네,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예, 1호 때인가 싶어가지고. 딕슨 마차도 선수 기록 보니까 안 사고요.
안 사요?
네. 롯데 팬분들은 들으면 조금 기분이 안 좋으실 수가 있습니다. 롯데가 작년도에 기록 많이 세운 거 아시죠? KBO 최초 평균 연봉 1위 구단의 최하위예요.
아,
이거 뭘 반증해 주는 거냐면요. 헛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폭투 1위.
폭투 1위.
네.
어우.
폭투 1위예요.
폭투 1위는 제가 많이 해봐서 알죠. 예.
아니, 이게 롯, 롯데가 그렇다 이거예요.
아니, 이거는, 예, 뭐, 포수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 네.
맨 오른쪽 분은 어느 구단 관계자신가요?
네.
저는 이제 두산 베어스 구단 관계자 역할로 나왔습니다.
네.
여기 두산 유니폼이 있는데 옷이 안 맞아요, 이분들.
예. 안 맞아요.
예.
예.
어, 류중일 아닌가 나왔는데, 류중일.
근데 아니 저는 찰스 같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4월달, 5월달까지 제가 알기로는 8점과 9점대까지 내려갔다가 마지막에 2.2점대로 방어 1위 하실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 제가 볼 때는 양현종 선수가 용병 선수네요.
그렇죠, 영은.
연봉이 23억이고, 방어 1위고, 내년에 만약에 계약해야 된다고 하면 얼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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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로 올 수 있다면요.
예, 단년 계약으로, 예.
양현종 선수가요. 저는 여기서 금액에다가 일단 뒤에 플러스를 붙을 거 먼저 제시를 드릴게요.
아, 계약금을요? 아,
옵션으로
위로금이 필요해요.
아, 위로금이요?
잘 던지실 텐데
예.
예.
10승을 못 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위로금이 분명히 필요하고요.
예, 예.
예.
단년 계약, 단년 계약. 예, 1년 계약이니까.
단년이면 저는 한 35억 정도, 예, 35억에다가, 네네.
35억에, 예, 1년에 35억.
사실은 일본 진출도 유력했었고 해외 진출을 좀 해야 돼요.
음.
저희 투수진들은
김광현 선수랑 양현종 선수가 지금 국대 에이스잖아요.
네네.
김광현 선수는 언론에 발표를 했어요. 국가대표에서 메이저리그 꿈을 갖고 있다고.
네.
예, 근데 또 SK 프런트는 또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감독이나 프런트들은. 아, SK가 김광현 놓치면 5위권으로.
5위권으로.
아, 역시 1선발들은
아, 김, 근데 김광현 없는데도 5위가 되네요.
아, 그래요?
그렇네요.
뭐 SK가 풀어줄 생각이 전혀 없네요. 그 롯데가 궁금한 게 민병헌 선수를 또 FA 영입했잖아요.
네. 네.
근데 강민호 선수는 또 못 잡았어요.
네.
그니까요.
강민호 놓치고 부랴부랴 민심 달래기용 계약.
그 돈이 사실은 이대호 선수, 손아섭 선수, 어, 민병헌 선수, 요래 연봉만 해도.
어마어마하구마이.
저희 돈 많아요?
돈 많네.
저희 돈 많아요. 예, 저희
아 근데 문제는 팔릴지가 문제인 거예요.
돈.
뭐 로, 롯데가 어디 뭐 동네 구멍가게도
팔릴지가 이제.
있네, 돈 있네.
아니고 예, 뭐 돈 많아요.
부자네.
저희가 류현진 선수 한번, 예.
네. 예, 예.
그런데 이제 류현진 선수가 귀국할 때 인터뷰한 게 있잖아요. 자기는 3, 4년 정도면 적당하다. 그 말을 괜히 했을까? 어느 정도 보라스하고 얘기가 됐으니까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오, 날카로워.
아니, 뭐처럼요?
저는. 그리고 제가 비밀로 좀 하려 그랬는데 류현진 선수 쪽하고 제가 접촉을 하고 있어요.
김밥 천국에서? 예? 예.
어?
이거는 나중에 영상을 찍게 되면 공개를 하고.
너는 형 얘기도 없이 해외 에이전트냐?
계약 얘기나 이런 건 제가 전혀 들은 건 없는데 그냥 추측하자면은 귀국 인터뷰에서 자기는 3, 4년이면 만족한다 얘기를 괜히 꺼냈을까?
음.
어느 정도 보라스하고 사전에 이 정도 선에서 협상이 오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너가 수원의 스캇 보라스래. <laughs> 3 플러스 1에 뭐 아프리카 쪽에서 7,500만 달러도 나왔고
내야 수비 좋은 애틀란타 갔으면 좋겠는데 라고 또 아프리카에서 리플이 나왔어요.
애틀란타도 날씨도 좋고 또 예전에는 이제 봉중근 선수도 갔었고
네. 네. 어, 류현진 선수가 홈구장을 쓰는 곳이 아무래도 수술 한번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예, 부상 회복도 해야 되고
그렇죠.
컨디션 관리 좋은 쪽으로 가는.
네네 그런 지역적인 것들도 좀 잘 찾아서 갔으면
그렇죠.
어, 샌디에고 예상해 본다.
좋겠거든요. 네. 어 제가 미네소타에 있었는데 겨울에 눈 허리까지 옵니다. 네. 음.
일단 텍사스 레인저스 움직일 것 같고
네.
박찬호 선수가 <laughs> 텍사스에서 안 좋았잖아요.
네, 안 좋았죠.
아,
예.
예, 예, 한국 선수가.
예.
안 좋은, 음,
예, 그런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뭐 저만 먹튀한 거 아니에요. 명환 형 말이 사실이었으면 이 세 분 중에 명환 형 지분이 제일 많다고 합니다.
어, 거짓말은 안 하세요.
와.
예. 박수 한번 쳐드리죠.
예, 예.
예, 아, 예, 예.
그게 아니고요. 저는 뭐 제 자랑을 한 게 아니고요.
네.
배영수 선수가 보고 있으면 예, 썰전 초대 초대 질문.
네. 네. 아, 아, 썰던 조대.
예, 졌다.
아, 민명기 씨가 류현진 선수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어울리는 팀이라고.
아, 아니, 저 긴 단어가 읽혀지는군요.
네.
야.
예.
아, 저는 이제,
네.
형, 저 영화 아시죠?
예?
뭐라
아니, 저거 못 읽으면 이건 어떻게 읽어요?
이글스요?
예.
아, 이건 단어가 짧으니까, 단어가 짧으니까.
이거는 짧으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뭐냐면 받아쓰기 외워서 갈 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근데 확실히, 어우, 투수에서 가면 투수한테 불리하지 않나요?
구장이 내년 시즌부터 새로운 구장에서
돔구장.
음.
하기 때문에 몰라요.
네.
해봐야 돼요.
돔구장. 돔구장이면은 또 좋아하실 분이 또 한 분 계시네.
음.
네.
김광현 선수가 메이저리그 진출한다는 가정하에 선발이 어울릴지 아니면 필승조가 어울릴지.
어, 그래도 어, 지금 그 필승조에 대한 그 의견이 제일 많이 나오네요.
대만전 던지는 거 유심히 봤는데요.
네.
좌완 에이스고 예, 정말 대단한 투수인데 확실히 메커니즘에서 보면은 약간 몸이 뒤로 빠지면서 공의 회전이 좀 줄어요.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좋을 때는 이제 앞으로 전진하면서 던지는데 뭐가 가장 큰 문제냐면 투피치가 가장 큰 문제예요.
직구 슬라이더가 거의
음,
구종.
예, 직구 타이밍에 맞고 많이 연습한 게 이제 느린 커브를 요즘에 서클 체인지업을 간간히 섞어 던지는데 류현진 선수처럼 마지막 3구종이 잘 안 돼요.
네.
서클 체인지업이 우타자한테.
아,
메이저리그는 어떻게 보면 150km대가 평균 스피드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저거 좋네요.
네.
오, 예.
전, 네. 저는
예.
명한성님 분석 5.
아, 아, 2,000원 감사드립니다. 2,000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옆에
장혁, 예.
네.
추노 장혁 같으신 분들 계세요.
오늘 많이 나오죠. 장혁, 찰스, 백가, 뭐.
훈왕님, 네. 네. 저희가 박명환 야구TV라고 사회인 야구를 하고 있거든요. 한 팀원들이에요.
예.
이 친구는 후보, 저는 좌완 에이스거든요.
아, 그렇죠. 예.
박명환 야구 아카데미에서 동계 프로그램이 있는데 프로들이 소화하는 운동 따라 해가지고 메커니즘을 배워가지고 bulk up부터 시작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체계적인 프로그램 따라가지고 제가 낮 시간에 아마 운동을 할 것 같은데 같이 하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저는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음.
팀 같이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없더라도 저랑 시간이 좀 다르더라도 같이 해서 야구장에서도 만나면은 참 좋은 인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지금,
아니 자꾸 아니, 옷을 하나를 입고 있어가지고 자꾸 저 태어날 때부터 롯데였고요.
예.
저 롯데 우승할 때 태어났고요. 전 롯데 우승 직관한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네, 형님, 형님, 형님 몇 살이에요?
96년도에 예, 예. 저 36, 84년생입니다. 저는 예. 저희 삼촌이 저 되게 좋아해요. 우승할 때 태어났다고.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여기서 제가 제일 막내예요.
네? 그래요?
진짜요?
몇 살이지?
저희 GD예요, GD. 96년생이라서.
너 나랑 띠동갑이야?
90, 96?
예. 96년생. 그러니까 명환 형님 데뷔 시즌.
나 96년 입단인데?
야,
제가 24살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잠깐만. 아유, 뭘 그렇게 놀래요, 여러분들.
방송에서 거짓말하면 안 돼요.
야, 진짜 너, 진짜, 진짜 반응 대박이다, 너.
아니.
단장님 저번 라이브 때 베이징 키즈라고 하셨는데 <laughs> 충격이라고.
아이,
충격.
국대 티셔츠 입으신 분 개그맨 양배차 사-
아, 2천 또 후원해 주시면서
아이, 감사합니다.
아, 예.
머리 풀면 추노 각이죠. 이 말은 중요한 거 그나마 제가 제일 연예인처럼 보인다.
그럼 옷 벗으라고.
아?
부족한 지식이지만 말을 최대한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준비가 좀 많이 안 됐어도 최대한 열심히 했으니까요.
음.
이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단장이었다면 이라는 어떻게 가상의 상황을 설정을 해본 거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팬들의 생각을 되게 많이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확실히 더 많이 깊이 아시고 생각하는 것도 다 다르고 저는 오히려 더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많이 알지도 않지만 너무 재밌었고 많이 배우고 그리고 언제나 우리 롯데 팬들의 마음은 똑같다라는 거, 예, 그것도 한번 느끼고 갑니다.
네. 저도 뭐 이제 단장은 안 돼봤지만 그 단장이라는 자리가 언론도 많이 볼 거고 또 팬들도 많이 볼 거고 그 자리가 쉽지는 않은 자리인 것 같아요. 네, LG 트윈스 100억 사나이.
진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단장을. 아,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오늘 방송하면서 많이 들었는데, 가상이었지만 재밌었고요.
음.
그냥 100억 갖고 싶은 거 아니에요? 단장 아니고?
그러니까요.
100억 갖고 싶은 거 아니야?
아니, 저기, 순간 상상, 상상했잖아요, 저기.
횡령으로? 팬 여러분들 추운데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배추로드는 실제로 LG 팬이냐고.
어때요? 저 KT 팬입니다.
늦은 밤 시청해주신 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인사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